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 자, 다시 또 지겨운 당산경 경문 강의. 당산경이라고 했죠. 당산경. 당산경이라는 말, 말 그대로 집당자에다가 집당자에다가 산, 우리 집 뒤에 있는 산이라는 거예요. 집 뒤에 있는 산. 어, 과거에 이 경을 만드시는 분들이 살아갈 그 당시에는 지금 이 대한민국 땅에도 뭐 백두산이다, 태백산이다, 계룡산이다, 지리산이다, 팔도의 명산이라는 것을 뭐 전혀 모르지는 않았겠지만, 실질적으로 백 년 전, 이백 년 전만 넘어가도 그 당시에 사시는 분들이 내가 살고 있는 내 집 뒤에 있는 그 당산, 그걸 빼놓고 나머지 팔도에 있는 명산이라는 거를 혹시 머리로 들어보신 분들은 간혹 한 분씩 계실지 몰라도, 이렇게 경문 속에 나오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을지 몰라도 거기에 직접 가본다는 것은 거의 상상도 불가능한 일이에요. 뭐 우리가 뭐 달에 가고, 어 뭐 은하를 가고 뭐 화성을 탐색하고 이런 것만큼이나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당산경이라고 해서 우리 집 뒤에 있는 어떤, 어, 산에 있는 뭐 산신이 있다든지 그 산에 뭐 어떤 산신령이 있다든지 좋은데, 그 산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 우리 삶을 좀 돌봐주십시오 하는 이런 마음인데, 그때, 어, 내용이 대범천왕 당산신, 제석천왕 당산신, 삼십삼천 당산신, 이십팔숙 당산신, 오악지신 당산신, 후토지신 당산신, 이게 과연 무슨 말이냐. 이 대범천왕이라는 말은 조왕경에도 나와요. 범천조왕, 그 다음에 구천조왕, 제석조왕, 범석조왕 이렇게 나오죠. 안진거리 경문의 기본 당산경, 조왕경, 천륜경, 지신경, 명단경, 성조경까지는 이 기본적으로 범천, 제석, 조왕, 오악, 타해지신, 용왕지신 요 기본 구조에서 하나도 벗어나지 않아요. 범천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 수미산이라고 하죠. 불교적인 세계에서 이 수미산의, 수미산의 꼭대기에 사천왕이 있다고 그래요. 사천왕. 그래서 절에 가면은 일주문을 지나고 사천왕문을 통과해야지 그때부터 하늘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 사천왕을 지나면은 그 다음에 도리천이 있어요. 도리천 있고, 그 다음에 야마천 있고, 도솔천 있고, 그 다음에 낙변화천 있고, 타화자재천이 있어요. 이것을 욕계에 있는 여섯 개 하늘에서 욕계 육천이라고 그래요. 욕계라는 것은 어, 여러분이나 나처럼 인간의 욕망을 갈아갖고 사는 세계를 말해요. 그 다음에 이 욕계 위에 올라가면은 색계라는 하늘이 있어요. 색계. 이 색계라는 하늘에서 어, 대범천이라는 하늘이 있어요. 이것을 어, 인도에 있는 말로 하면 인드라로 해요. 인드라. 인드라. 인드라라고 하는데, 인드라라는 범천과 이 지금 도리천이라는 것과 좀 짬뽕이 돼요. 인도의 불교에서 말하는 하늘의 세계도 굉장히 복잡하고 이런 이론이 있고 이 저런 이론이 있고 이론이 많아요. 그 하늘을 표현하는 방식에서도 어, 책을 쓰신 분, 불경의 경문을 쓰신 분에 따라 다 달라요. 다 다른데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말하는 것이 어, 사천왕, 도리천, 야마천, 도솔천, 낙변하천, 타화제, 저지 요 정도는 거의 대동소이하게 나가는데, 그때 이 도리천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삼국유사를 쓰신 일연이라는 스님은 이 도리천왕의 천왕, 도리천왕을 제석님이라고 해요. 제석님. 제석님이라고 하고 이 제석님을 이름하여 어, 삼국유사인 뭐라고 그랬냐면 석재환인다라고 표현을 해서 석재환인다라, 석재환인다라고 표현했는데, 이 석재환인다라에서 환인, 이 환인이, 환인이라는 거는 우리가 말하는 하느님, 하느님, 환인 할아버지, 환웅 할아버지, 환웅천왕 할아버지, 단군 할아버지라는 하늘이고, 석재라는 거는 결국은 이 제석님이란 말이에요. 제석, 석재라는 건 제석이란 말이에요. 이 제석님하고 인드라, 인다라, 인다라, 인드라가 같이 섞여 있어요. 그 인드라라는 거는 원래는 범천이란 말이에요. 범천. 그 대범천왕이라 할 때는 저 하늘에 어딘가 모르게 있을 만한 그런 하늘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제석천왕이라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그냥 흔히 제석님, 제석님 하는 그 제석님이 계신 하늘을 말하는데, 이 제석의 천왕이, 제석의 천왕이면은 우리가 말하는 환인 할아버지란 말이에요. 환인 할아버지. 그 다음에 삼십삼 천이라는 것은 불교적인 세계관에서 이 사천왕이 있고 도리천이 있잖아요. 이 도리천을, 도리천이 하늘의 중앙에 있고, 어, 수평적으로는 동방에 여덟 개 하늘, 남방에 여덟 개 하늘, 서방에 여덟 개 하늘, 북방에 여덟 개 하늘 해서 팔사 삼십이 플러스 도리천에서 이거를 삼십삼 천이라고 그래요. 얼마 전에도 새로운 한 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한 해에 지금 보신각 타종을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 사이버 타종을 한다 그래서 어, 방송에서 한 적이 있는데, 그 보신각의 타종을 하는 그 타종의 횟수가 서른세 번을 해요. 그래서 새해가 밝아오면서 삼십삼 천의 하늘을 일깨운다 그래서 보신각 타종할 때 서른세 번을 종을 때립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는 민족이 일제시대에서 독립운동을 하는 삼일운동을 할 때에도 민족대표가 서른세 분이 모셨어요. 삼십삼 사람이. 그래서 이것은 하늘의 문을 새로 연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삼십삼 천이라는 것은 어, 하늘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때 제석천왕도 또 역시 하늘을 의미하고, 대범천왕도 역시 하늘을 의미하고, 이십팔 숙이라는 것은 인간이 시각적으로 볼 때 지구에서, 지구에서 바라보면은 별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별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밤하늘의 별을 보면은 이 동쪽에 있는 일곱 별, 동쪽에 있는 일곱 별을 청룡이라고 그래요. 남쪽에 있는 일곱 별을 주작이라고 해요. 서쪽에 있는 일곱 별을 백호라고 그래요. 북쪽에 있는 일곱 별을 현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일곱 별씩 네 개씩 있다 해서 이십팔 숙이라고도 하고 이십팔 수라고도 해요. 그 이십팔 수, 이십팔 숙이라는 것은 그래서 동방의 청룡, 남방의 주작, 서방의 백호, 북방의 현무에서 이것을 어, 사신이라고 해요. 사신. 네 가지, 네 가지 신의 모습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강의 중에 간혹 말씀드린 얼마 전에 드라마에 있었던 태왕 사신기라는 영화의 주제가 되는 것이 이십팔 숙의 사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청룡, 동방청룡 백호 주작 현무, 동룡 백호 주작 현무, 이게 흔히 말하는 것이 이것이 기본적으로는 동방의 일곱 별, 남방의 일곱 별, 서방의 일곱 별, 북방의 일곱 별. 그래서 이것을 이십팔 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 이십팔 숙도 하늘을 의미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오악지신한 것은 동악 태산, 남악 화산, 북악 형산, 서악 금산, 중앙은 곤륜산이라고 해서 오악을 말하는 것이고요. 후토라는 것은, 후토라는 것은 이, 이 왕후 후자 쓰는 거예요. 왕후 후자. 그래서 산신을, 산신을 이 남성적으로, 남성적으로 표현을 했다면은 후토라는 거는 여인의 형상이에요. 그래서 음양을 맞춘다는 의미에서 후토지신앙은 땅은, 땅은 어, 왕후처럼, 여인처럼, 그 다음에 산은, 오악의 모든 산은 남성처럼 표현하는 것일 뿐이에요. 그 다음에 사해지신, 뭐 사해 바다 한가운데도 뭐 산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용왕의 당산신이라는 것과 제석 천황의 당산신이라는 건, 에, 대범 천황이라는 것은 하늘을 의미하는데, 제석 천황이라는 것은, 에, 제석님이라는 것은, 제석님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제석님인데, 제석님이 갑자기 당산의 산신이 된다는, 이렇게 또 용왕님도 용왕님이 사해에는 산이 있을 수 있어요. 바닷속에도 산이 있고 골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용왕님이 산신이 된다는 참 이거는 좀 우스운 일이죠. 그 다음에는 기본적으로 동서남북이라고 해요. 동서남북, 동서남북 중앙이 있는데, 이 동서남북 중앙을 알면은 동방청제, 동은 청이라 했죠. 청.
청룡이라 했죠. 서는 백호라 그랬죠. 에, 남은 주작이라 했죠. 주작. 주작이니까 적이죠. 주, 주라는 걸 붉을 주자니까 이걸 또 다시 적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북은 흑이라고 했죠. 흑. 북흑이고 다시 현이라고도 한 현무. 그런데 이 동서남북의 동방 청제, 남방 적제, 서방 백제, 북방 흑제, 중앙 황제. 그 다음엔 다시 동방의 대장군, 남방의 대장군, 서방의 대장군, 북방의 대장군, 중앙의 대장군. 결국은 여기서도 또 대장군만 붙였을 뿐이 다시 동서남북이잖아요. 그 다음에 동방 청제 부인이 돼요. 부인. 남방 적제 부인, 서방 백제 부인, 북방 흑제 부인, 중앙 황제 부인. 여기까지만 이해하면은 여러분들이 동서남북을 갖다 붙이면 동방 청제당산신, 남방 적제당산신, 서방 백제당산신, 북방 흑제당산신, 중앙 황제당산신. 중앙은 황이라고 했죠. 황. 그러면은 이 동서남북만 알면은 당산경은 그럼 동방 청제 대장군 당산신, 동 서방 백제 대장군 당산신, 남방 적제 대장군 당산신, 북방 흑제 대장군 당산신, 중앙황제 대장군 당산신. 그 다음에 다시 동방 청제 부인 당산신, 남방 적제 부인 당산신, 서방 백제 부인 당산신, 북방 흑제 부인 당산신, 중앙황제 부인 당산신. 그러면은 지금 동서남북 중앙만 알면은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책 안 보고도 금방 외울 수 있잖아요. 여기다가 만약에 부족하면은 제가 억지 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동방 청제가 있고 청제의 대장군이 있었죠. 그 다음에 청제 부인이 있었죠. 그러면은 여기 오악지신이 있고 후토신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청제의 대, 청제가 있고 청제 부인이 있고 청제 대장군이 있으면 청제 장남 있고 청제 차남 있고 청제 장녀 있고 청제 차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경문이라는 거는 간단하죠. 동방 청제 대장군 당산신, 남방 적제 대장군 당, 동방 청제 부인 당산신, 남방 적제 부인 당산신, 동방 청제 장남 당산신, 북방 흑제 장남 당산신, 동방 청제 차남 당산신, 북방 흑제 차남 당산신, 동방 청제 장녀 당산신, 남방 적제 당장 당, 동방 청제 소장군 당산신, 남방 적제 중장군 당산, 서방 백제 소장군, 대장군, 중장군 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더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거기다가 대범천왕, 제석천왕, 삼십삼천, 이십팔숙, 오왕명산, 사해지신, 후토지신, 용왕지신. 그러면은 범천조왕, 구천조왕, 제석조왕, 범석조왕, 동방 청제조왕, 남방 적제조왕, 서방 백제조왕, 북방 흑제조왕. 여러분들이 이 동서남북 사방팔방만 이해하면은 앉은거리 경문이라는 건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 대목에 보면은 갑을병정 당산신, 작축인반 당산신, 묘진사방 당산신, 오미신방 당산신, 유수래방, 묘신산방이라고 했는데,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잖아요. 갑을병정 당산신, 무기경신 당산신, 어, 신임계 당산신 다 가능하죠. 아니면 갑을당산신, 병정당산신, 무기당산신, 아니면 갑방의 당산신, 을방의 당산신, 병방의 당산신, 정방 다 쪼갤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잖아요. 그럼 자축인방 당산신, 그 다음에 묘진사방 당산신, 오미신방 당산신, 유수래방 당산신. 그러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인데 자축인방 당산신, 그 다음 자방 당산신, 축방 당산신, 인방 당산신, 묘방 당산신, 진방상당신, 사방당산신, 오방당산신, 미방당산신, 신방당산신 가능하지요. 그 다음에는 어, 묘신산방, 묘신산방, 작상금장, 건곤간선, 당산선왕, 명당토주, 청룡, 청룡백호에 또 나오네. 청룡백호. 이 청룡, 동방청제, 남방적제, 청룡백호, 주작현무, 산신국내. 그 다음에 일백이억이 삼백사억이라는 것은 구성이라고 그래서 이 일백이억 삼백사억 오억 육백 칠천팔 구자시시라는 것은, 이것은 요즘 이렇게 나오는 요런 택일력에는 이게 지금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 택일인데요. 택일력인데요. 요 택일력에는 잘 안 나와요. 근데 예전 과거의 택일력에 보시면은 어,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일백이라고 하죠. 일백. 그 다음에 이흑, 그 다음에 삼벽, 사록, 오황, 육백, 칠적, 팔백, 구자라고 나오잖아요. 다시 또 일백, 이흑, 삼벽, 사록, 오황, 육백, 칠적. 또 넘어가면 이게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반복이 되면서 여기에 뭐라고 되냐면 구성이라고 돼서 구성. 구성이라고 돼 있죠. 구성. 그 다음에 육백, 칠적, 팔백, 구자, 일백, 이억, 삼백, 사록, 오황, 육백, 칠적, 팔백, 구자, 일백, 이억, 삼백. 계속 날짜별로 돌아가면서 반복이 돼서 어 뭐 유월 소대 일일 날은 일일 날은 육백이고 이일 날은 이일 날은 여기가 지금 칠적이고 삼일 날은 팔백이고 사일 날은 구자고 다시 오일 날은 일백이고 이억 이렇게 돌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어, 옛날 옛날 택일력에는 이게 구성이 표시가 잘 돼 있어요. 이 구성이라는 거는 에, 여러분들이 에, 새벽에 새벽에 한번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이 에, 밤하늘을 한번 바라보시면은 밤하늘이 어느 날은 백색깔 하얀 느낌이 나는 데가 다 똑같이 파란 하늘이고 검은 하늘이 아니라 어느 날은 그 하늘이 하얀 느낌이 나고, 어느 날은 푸르스름하는 색깔이 나고, 어떤 날은 뿔구스름이 나고, 어떤 날은 보랏빛이 자색빛이 나고, 어떤 날은 검정 색깔이 나고, 이걸 보고 그 날에 그 다음 날에 날씨를 예측하는 날씨를. 근데 일백이억이 여기서 일백이억 담 삼백서력이 우리 안집거리 경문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일백이억 조왕신, 뭐 일백이억 뭐 천룡신, 뭐 일백이억 뭐 지신, 뭐 다 나와요. 다 나오는데 이게 여기 도대체 왜 나오는지 나는 이해를 못한다니까. 그래도 어쨌든 이 여러분들 이것만 이해하면은 다시 여기서 또 이십, 이십지신, 명당지신이 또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이 안집거리 경문을 이해하는 데는 굉장히 쉽고 여러분들이 안집거리 경문을 외우는데 굉장히 좋아요. 어쨌든 당산이라는 것은 그냥 우리 집 뒤에 있는 당산이다. 근데 우리 집 뒤에 있는 당산이 저 하늘의 범천의 기운을 받고 제석천왕의 기운을 받고 사해 용왕의 지신을 받고 사해, 사해의 기운을 받고 오악의 기운을 받고 후토의 기운을 받고 동방청제, 남방적제, 서방백제, 북방제, 중앙황제 이렇게 하면서 또 동방청제는 거기에 딸린 대장군이 있을 것이고, 동방청제 대장군, 남방적제 대장군, 서방백제 대장군, 거기는 또 동방청제의 부인이 있을 것이다. 동방청제 부인지신, 동방 남방적제 부인지신. 그러면은 동방청제의 소장군도 있을 것이고 중장군도 있을 것이고 동방청제의 신장도 있을 것이고 동방청제 대감도 있을 것이고 동방청제 도사도 있을 것이고 동방에는 선왕도 있을 것이고 동방청제 선왕당산신, 동방청제 남방적제 도사당산신, 안 될 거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안집거리 경문을 만든 사람들이 대가리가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당산경을 읽으면은 당산의 문이 열리네, 당산경을 안 읽으면 당산의 문이 안 열리네, 당산경을 꼭 읽어줘야 되네, 이런 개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선생이라는 인간들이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저도 물론 이 경을 읽고, 저도 물론 이 경을 읽으면서 삼십 년간 밥을 처먹고 살았지만, 최소한도 저는 이 경에 이렇게 위대하고 어마어마한 힘이 있다고 읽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이름들을 쭉 나열해 놨지만, 이름들을 아무리 나열을 해놔도 이 맨 마지막에 있는 이 당산님이나 당산신이라는 어떤 우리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 같은 존재의 그 신에게 그저 집안에 편안하게 안위안정 주시고 애구적세를 소멸해서 닫힌 문을 열어주고 복록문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나는 이 대목 빼놓고 나머지는 다 여러분들이 어떤 방식으로 갖다 붙여서 읽어도 크게 무방하지 않나. 그래도 이것이 최소 천년 이상은 내려왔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래도 요 내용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외우시면 어떨까. 근데 이 내용을 이해하고 외우는 데는 그 지금 동서남북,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하는 당산의 대범천왕, 제석천왕, 삼십삼천, 이십팔숙, 오악지신, 후토지신, 사해지신, 용왕지신 요까지 이해하고, 그 다음에 동서남북을 이해하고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이해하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이해하고 일백이억 삼백선 오억 육백 칠적 팔백만 이해한다면 이 경문은 식은 죽 먹기로 외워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조양경에 대입하고 지신경에 대입하고 성조경에 대입하고 명당경에 대입하면은 많이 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